소리치고 일어나자 동방의 비판 육자연의 어둠이 활짝 걷히고
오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2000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유대인족의 그를 알아주지 못하고 십자가에 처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믿어달라고 이적과 기사를 엄청나게 많이 행했습니다. 그래서 앉은뱅이를 걷게 하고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고 귀머리를 듣고 죽은 자를 살리는 놀라운 섭리의 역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를 믿지 않게 할지라도 내가 행하는 그 일을 보아서 믿어달라고 외치고 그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 사람도 예수님이 주님인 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처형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8절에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영광의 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4000년 이스라엘 백성을 성민으로 택해서 그들을 훈련시키고 교육시켜 길러놓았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잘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구세주인 것을 알아서 그분이 오신 목적과 뜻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고 교육을 시켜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한 사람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극기하는 십자가에 처형을 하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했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를 모으려 한 적이 몇 번이야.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이렇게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벌써왔고 이스라엘은 선매로 그토록 하나님의 많은 은혜와 사랑을 받았지만 그들은 바로 비참한 섭리 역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죽인 이후에 그들은 로마의 제국에 들어가서 400년 동안 고통과 괴로움과 비참한 박해를 받지 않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를 떠나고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을 떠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2 이스라엘이 바로 기독교가 되어서 섭리 역사는 기독교사로 이렇게 전개됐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현 시대에 있어서 예수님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다름 아닌 바로 천국을 건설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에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느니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 4장 17절에는 근데 천국을 건설하려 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걸머짐으로써 천국을 건설하지 못하고 지옥세에 그냥 그대로 이렇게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다 할지라도 죄 없는 자식을 낳은 사람이 있습니까? 전부 다 바로 인간은 죄 속에서 신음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그 죄를 근본적으로 알지 못하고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날 인류는 죄악 속에서 사탄 마귀의 자식이 되어서 이렇게 불쌍하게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죄 뿌리를 밟기 위해서는 이 땅에 바로 제3의 아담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다 이뤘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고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보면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해서 누가 요한계시록 22장 21절로 성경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는 이 섭리 역사를 당신이 소망했던 것을 기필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6장 11절의 말씀대로 내가 말하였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영하였은즉 정녕 행하려 했던 하나님의 창조 이상은 기필코 땅에 이루한 이와 같은 섭리를 이룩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한 분을 보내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입니다. 문선명 선생님은 오늘 이 시대 우리 인류가 소망하고 기다리는 메시아 구세주, 이분이 오셔서 죄악세를 근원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세상 만민들은 이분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문선명 선생님을 메시아로 믿고 그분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분이 이 지상에 독생자로 오셔서 독생자를 만나 어린 양 잔치를 하면서 참부모가 되었습니다. 참부모가 되어서 인류를 죄악에서 구원하는 섭리를 하셨는데 이 섭리가 바로 뭐냐? 축복 결혼하는 것. 이 축복 결혼은 바로 사탄과 이와 같은 혈통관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과 혈통을 접목시키는 이와 같은 놀라운 섭리의 역사를 해서 모두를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문선명 선생님이 이 시대 바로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의 조상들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영계에서는 이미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영계에 있는 수많은 조상들이 통곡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두가 이 시대에 메시아로신 참부모를 영접해야 됩니다. 문선명 선생님이 이 시대에 참부모로 오셨기 때문에 이분을 영접해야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분을 구세주로 영접해서 죄악세계에서 영원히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 구원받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수님 이 땅에 천국을 건설하기 위했는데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바로 천국입니까? 여기는 바로 지옥입니다. 지옥이 됐는데 이 지옥이 되어진 것을 근본적으로 알기 위해서는 인간 앞에 찾아온 이와 같은 죄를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와 같은 죄가 많고 많은 서적 가운데에 기독교 서적인 이와 같은 성경 말씀에 인류의 죄가 나와 있습니다. 죄의 뿌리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나와 있고 그 죄의 잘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밝혔는데 이것이 바로 비유와 상징으로 됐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봐서는 모릅니다. 이와 같은 죄악의 뿌리가 뭐냐? 인간은 바로 뱀이라는 존재가 있어서 이 뱀의 꼬임에 유혹에 빠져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죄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죄라 했던 데는 이 뱀의 정체를 분명히 알고 뱀의 어떤 죄를 저지른가 하는 것을 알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큰 용을 잡으니 옛뱀 마귀라 하기라고 사단이라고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이와 함께 했던 그의 사절도 내어 쫓기니 땅으로 내어. 요한계시록 20장 2절을 보면은 용을 하늘에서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요 온 천하를 이 꾀는 자. 이것은 바로 마귀와 사탄과 뱀과 용은 한 존재인 것입니다. 타락함으로써 이 존재가 마귀가 되어졌는데 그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성서 가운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에서 7절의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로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해 우리가 동산에 있는 실과를 먹을 수 있으나 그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가 죽을까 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보암직도 지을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남편에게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벗은 줄 알고 무화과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이것이 바로 타락의 근원이요 뿌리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이 뱀은 바로 소속이 하늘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내어졌습니다. 인간과 대화를 했습니다. 또한 그것은 결코 죽지 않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습니다. 네 번째는 영물인 인간을 타락하기 위해서는 영물이 아니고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 존재가 과연 어떠한 존재이겠는가? 이와 같은 문제를 우리는 알아봐야 합니다. 이러한 존재는 인간 외에는 천사밖에 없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천사세계를 창조하셨는가? 히브리서 1장 14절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 구원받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천사세계는 바로 종으로 지었고 부리는 영으로 지었고 또한 사원으로 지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원되는 것은 아들, 딸인 인간에게도 사원이 되고 종이 됩니다. 베드로서 2장 4절 하나님께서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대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그럼 이와 같은 뱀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떠한 범죄를 했는가 죄 뿌리를 찾아봅시다. 유다서 1장 6절에서 7절로 보면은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그 도시들도 저희와 같은 모양으로 간음을 행하며 다른 색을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했습니다. 다름 아닌 바로 간음죄를 지었다. 천사가 간음죄를 지었는데 이 간음죄로 가는 것은 혼자 지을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대상이 있었는데 그 대상이 누구였던가? 그 대상을 찾기 위해서는 아담 해와가 범죄를 하기 전에 그들은 벌거벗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은 벌거벗고 있어도 부끄러움이 없었다. 창세기 2장 25절의 내용입니다. 근데 그들은 선악과를 따문 위에 벗은 것이 부끄러워서 무화과 잎을 엮어 하체를 갈았다. 창세기 3장 7절의 내용입니다. 인간의 본능은 자기의 허물과 약점을 가진 것이 본능인데 선악과가 과일인데 손으로 따서 입으로 넣었다면 손에 장갑을 끼고 입에 마스크를 할 텐데 왜 그들은 하체를 가렸겠습니까? 다름 아닌 바로 하체로 죄를 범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약성서 욥기 31장 33, 4절을 보면 내가 언제 아담, 타인 아담처럼 죄악을 품에 숨겨 허물을 가렸던가. 아담이 가린 그곳이 바로 죄를 저지른 곳이라는 거죠. 인간 또한 하체를 가려서 하체를 죄를 했는데 저질렀는데 이 하체로 죄를 저질 수 있는 그 죄가 무엇이냐? 이것은 바로 간음죄밖에 없습니다. 인간도 간음죄요, 천사도 간음죄인다. 인간과 천사의 간음이 과연 이루어지겠는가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천사는 영모이기 때문에 천사와 인간과의 경험을 바로 꿈을 통해서 느끼면 조금도 다를 바가 없는 것을 알게 됩니다. 창세기 19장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멸하기 전에 이들은 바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할 것을 예언하기 위해서 그들 앞에 나타났던 천사 두 천사를 우리가 그들을 상대하려니까 그들을 내놔라. 이것은 바로 천사를 보고 소돔의 사람들이 색정을 느껴서 천사를 이렇게 간음하게 해서 요구했던 겁니다. 그럼 이 많고 많은 천사 가운데 어떠한 천사가 이런 범죄를 했는가? 하나님께서는 모든 천사를 상대할 수 없으니까 한 천사를 상대하기 위해서 천사장 셋을 세웠습니다. 여기로 천사장 루시엘과 미가엘과 가브리엘 이 천사장 셋이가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천사장 루시엘에게 명을 하면은 그것이 모든 천사 세계로 연결되어서 전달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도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천사장 루시엘이 하나님의 그 지시와 모든 명령을 직접 혼자 받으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모든 사랑을 독차지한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들, 딸인 인간을 창조한 이후 아들, 딸인 인간에게 사랑을 주해준 것은 그것은 당연한 이치 아닙니까? 그런데 이 종이라는 이 천사장 루시엘이 사랑에 대한 감동을 받고 아들, 딸이 받는 사랑을 받기 위해서 다시 자기 존재를 떠나서 해와를 유인했던 겁니다. 해와가 부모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지켜서 그 계명을 지켜야 한데도 불구하고 그는 역시 종인 루시엘의 말을 듣고 이와 같이 영적인 간음을, 사랑의 죄를 저지른, 이것이 바로 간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바로 죄를 이렇게 저질렀던 죄의 시선입니다. 이와 같이 해와는 영적인 타락을 함으로써 간음을 하고 자기의 남편이 아담이라는 것을 알고 아담을 또한 유혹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담은 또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말씀을 지키고 그 계명을 지켜야 한데도 불구하고 여자가 유혹하니까 그 여자의 꼬임에 빠져서 선악과를 직접적으로 실체적인 이 성결 관계를 함으로써 인간은 바로 영육간의 타락을 됨으로써 사탄 마귀의 모든 죄악과 혈통과 피가 들어와서 인간은 태어나면 마귀 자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어찌하여 너희가 임박할 진노를 피하리라. 인간은 전부 다 뱀의 자식이 되고 마귀의 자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 23장 33절의 내용입니다. 세례요한이 또한 인간을 독사의 자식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3장 7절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사탄 마귀의 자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도 너희 아비의 욕심을 행하고자 하느니라. 인간은 태어나면 마귀 자식, 뱀의 자식이 되고 사탄의 자식이 되고, 이것은 바로 천사장 루시엘과 영적인 더러운 관계를 해서 이것이 죄의 씨앗이 되어서 인간에게 바로 뱀의